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언어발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과연 우리 아이가 언어발달이 늦은 건가요? 어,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요. 어, 보통 만 삼 세 유아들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가 뚜렷한 이유 없이 언어발달 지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 개월이 되면 아이들의 언어적 유창성이 증폭되는 시기이죠. 어, 저는 이십사 개월 정도쯤의 아이가 어, 간단한 문장, 그러니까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서 엄마 물 줘, 이거 뭐야, 저기 가자, 이 정도의 수준을 할 수 있다면 언어 지연으로 보지는 않고요. 또한 삼십육 개월이 되면 세 개 이상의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래 친구와 비교했을 때 육 개월 정도 늦은 경우를 지연으로 보고 칠 개월 이상 느린 경우를 장애로 봅니다. 어, 언어 발달의 지연과 장애는 발성, 말더듬, 발음, 표현 언어의 수준은 물론 수용 언어의 능력 또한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전문 센터나 병원 등의 검사를 통해서 정확히 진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언어 지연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 우선 단순 언어 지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요. 첫째, 가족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아이의 부모를 포함한 가족 중에 누군가가 말이 늦었다면 아이도 말이 늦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족 중 말이 늦었던 사람이 어떠한 진단을 받았는지, 그리고 현재 어떤 상태를 보이는지도 이 아이의 예후를 짐작하게 하는데, 어, 참고할 수 있겠죠. 예컨대 아빠가 어릴 때 말이 늦었지만 지금은 아무 문제 없이 사신다면 아이 역시 아빠처럼 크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두 번째, 언어적 자극의 부족입니다. 아이를 주로 키우는 엄마가 말수가 매우 적다든지 또는 아이의 옹알이나 표현에 있어서 엄마가 적절하게 반응하지 못했을 경우에 아이의 언어 터득이 늦어집니다. 또한 엄마가 일을 하기 때문에 할머니에게 맡겼는데 할머니가 아기에게 말을 걸거나 같이 놀아주기보다는, 어, 티비 같은 동영상을 틀어주었다면 이 또한 언어 발달 지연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동영상은요, 들리는 음성이라기보다는, 어, 소음에 가깝기 때문에 소음은 오히려 언어 발달에 방해가 됩니다. 셋째, 사회적 상호작용 경험의 부족입니다. 만일 엄마가 아이에게 언어를 충분하게 들려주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전혀 보지 못하게 했거나 집안에서만 키웠다면 언어 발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 경우 언어 발달이 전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지만 또래보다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뒤처지는 결과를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언어 발달은 단순하게 언어를 많이 듣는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 즉 사회적 상호작용의 토대에서 이루어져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단순 언어 지연이 아니라 사회성, 인지, 그리고 자폐 스펙트럼과 같은 전반적인 발달장애와 관련이 된 언어 지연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와 또 소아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함께 상의하에 어, 발달 치료를 같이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언어치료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언어 발달 장애가 있다면 무엇보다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초기에 질환을 발견하면 회복될 확률이 매우 높고요. 치료가 필요할 경우에는 짧게는 육 개월, 오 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언어 발달 장애는 최소 만 삼 세 이전에 시작해야 예후가 좋고요. 만 이 세가 되어도 말이 늦거나 의사소통이 또래에 비해 힘들다고 느껴지면 전문 센터나 병원을 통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가족이 어떻게 해주어야 할까요? 첫째, 아이는 말하는 것 자체를 즐기도록 도와줍니다. 아이와 대화는 최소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나누는 것이 좋고요. 이러한 대화를 통해서, 어, 교감이 이루어지면 사용하는 단어나 문장의 활용률이 높아져서 또래보다 빨리 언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아이와 하는 개별놀이 활동을 최대한 늘려줍니다. 말을 일방적으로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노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언어 자극을 주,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사자라고 말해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자다, 어흥 무섭겠다 라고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아이에게 이거라고 말할 때도 이거 뭐? 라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이거 자동차? 라고 답을 가르쳐줘서 아이로 하여금 자동차라는 단어를 한 번 더 듣게 하여 인식하게끔 해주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셋째, 아이의 언어 습득은요, 모방의 원리로 학습됩니다. 부모님은 대화하는 모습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시고요. 아이의 눈높이에 눈을 맞추고 하는 역할놀이나 동물놀이는 언어 발달에 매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어떤 부모님들은요, 어, 말은 뭐 저절로 나이가 들면 터지겠죠 하고 말이 늦은 아이에 대해서 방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유아기의 언어 발달에 중요한 이유는요, 이게 인지 능력과 사회성, 심리 발달과 관계되어지기 때문인데, 아이가 정확히 의사 표현을 할 수 없을 때 또래 친구와 유대감이 쉽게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왕따를 당한다거나 자신감을 갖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체 활동이 아기가 불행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단체 활동을 시작할 때 자기의 의사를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는 언어 발달이 느린 경우 또래와의 관계 형성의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아이의 인격 형성에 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언어 치료는 조기에 해주시는 것을 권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모두 말을 유창하게 잘해서 행복한 아이들 되기를 기원합니다.